안녕하세요. 별별뷰티의 9화로 찾아온 배우 이여진입니다. 오늘은 가을 겨울을 맞이해서 보습 시리즈 준비해봤는데요. 피부 보습부터 바디 보습까지 우리의 속을 촉촉하게 채워줄 제품들 만나러 가보실까요? 첫 번째 제품은 토리든의 다이브인 세럼입니다. 속당김을 해소해준다는 수분 세럼인데요. 특히 토리든의 세럼 속 히알루론산은 특유의 끈적이거나 답답함 없이 산뜻하고 촉촉한 수분 보충이 가능하다고 하네요. 히알루론산이 피부에 더 잘 흡수될 수 있도록 분자 크기가 다른 5가지의 히알루론산이 배합되었다고 해요. 실제로 사용해보니 자극 없이 촉촉하게 피부에 수분을 채워주는 느낌? 바를 땐 쫀쫀한 텍스처로 올라와서 흡수되는 순간 산뜻한 마무리감으로 바뀌는 게 너무 좋았어요. 겨울철 보습은 필요한데 끈적이거나 무거운 느낌을 싫어하는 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싶은 제품입니다. 두 번째 제품은 브링그린의 사철쑥 카밍 수분크림입니다. 쑥 중에서도 가장 건조하고 열악한 환경에서 살아남는 생명력을 지닌 사철쑥은 뜨거운 열에도 수분을 빼앗기지 않는 수분 저장력을 가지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 사철쑥 추출물이 54%나 함유되었다고 해요. 크림을 바르자마자 피부가 보들보들해지고 제품을 열자마자 풍기는 쑥향이 원료를 아낌없이 듬뿍 담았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단지형 타입을 선호하지 않으시는 분들은 튜브형 타입도 있으니까 참고해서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속당김을 수분으로 채우고 싶은 분들, 시원한 쿨링감의 크림을 찾는 분들께 추천드려요. 특히 쑥 성분이 잘 맞으신다면 더욱더 권해드리고 싶은 제품입니다. 세 번째 제품은 이젠네이처의 이젠바이옴9 락토이지 콜라겐 세럼 앤 크림입니다. 이 제품은 제가 지인에게 추천받아 사용해보고 소개해드리려고 가지고 온 제품인데요. 세럼과 크림이 결합된 제품입니다. EWG 그린 등급을 받은 이 제품은 특히 민감성, 여드름성, 아토피성 피부에 추천할 만큼 성분의 자신감을 보이는데 제조사 한국콜마의 화장품 기술력은 이미 입증되었기 때문에 브랜드가 낯설어서 도전하기 꺼려지시는 분들도 믿고 사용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 이 제품은 피부 보호뿐만 아니라 개선까지 모두 잡은 제품으로 9가지 발효 유산균이 피부 유해균을 감소시켜 피부를 건강하게 만들어주고 콜라겐, 세라마이드, 펩타이드 등의 성분이 피부 탄력과 주름, 미백을 개선해준다고 해요. 직접 사용해보니 세럼과 크림이 하나로 합쳐져 있어 화장 전 올인원 개념으로 이것만 발라도 좋을 것 같아요.
처음 발랐을 땐 고영양의 묵직한 느낌이었는데 시간이 지나 흡수되고 나니 끈적임 없이 촉촉했고 오히려 가벼운 윤광이 돌아 고급스러운 피부 연출을 해줬어요. 겨울철 집중 영양, 수분 공급이 필요하신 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싶은 제품입니다. 네 번째 제품은 트리엇의 시어 슈가 스크럽입니다. 이전 올리브영 힐링템 편, 상반기 결산템 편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바디 스크럽을 애용하는 저라 상당히 기준이 까다로운데 굉장히 만족스러웠습니다. 제가 사용해본 제품들 중에 가장 묵직한 제형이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그만큼 보습력도 탁월했습니다.
이 제품은 6가지 오일과 시어버터가 함유되어 각질 제거 후에도 피부 당김 없는 게 특징인 제품인데요. 정제되지 않은 비정제 원당을 사용하여 물에 잘 녹아 피부에 자극도 덜하다고 하네요.
스크럽 후 몸에 남아있는 잔향이 오래가서 좋았고 확실한 각질 정리가 되었어요. 제 피부엔 자극적이진 않았지만 묵직한 제형이라 피부가 많이 예민하신 분들은 조금 자극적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제품은 나포유의 클리어 바디미스트입니다. 연예인들 바디관리 제품으로 꾸준히 언급되었던 제품이죠. 나포유의 클리어 바디미스트인데요. 기존 제품에서 더 나은 성분으로 리뉴얼돼서 돌아왔다고 합니다.
최적의 성분 배합으로 더욱 즉각적이고 깊숙이 유효 성분을 전달하여 민감해진 피부를 깨끗하고 매끄럽게 가꿔준다고 해요.
사용해보니 바디미스트 치고 보습력이 탁월해서 놀랬고 뿌리자마자 시원하고 상쾌한 향이 퍼졌습니다. 여름에 바디로션을 바르는 게 부담스럽거나 무겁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 미스트만 바르고 마무리하셔도 충분할 것 같아요. 겨울엔 단독으론 힘들 수도 있겠지만 피부결 정리용, 추가 보습용으로 사용하시면 제격일 것 같습니다. 이 제품이 저자극 테스트를 마쳤다곤 하지만 무자극까진 아니어서 피부가 많이 예민하신 분들은 제품 한번 사용해보시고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지금까지 가을과 겨울 보습을 위한 제품들 소개해드렸는데 어떠셨나요? 올겨울은 기온차가 특히 심해서 피부 보습 관리에 더 신경을 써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추천해드린 제품들 사용해보시고 다양한 후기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고요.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